고난주간 특별기도회 토요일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로마서 5장 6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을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고난주간의 마지막 날인 토요일 아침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는 무덤 속에 계시고 이제 내일 안식 후 첫날에 무덤에서 나와 부활하게 되시죠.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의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루어진 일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의 의와 사랑을 모두 이루기 위해 하나님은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그 계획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의 죄와 불의 가운데 빠졌습니다. 하나님은 그래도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을 구원하고 싶으신데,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자기 자녀라고 그들의 불의와 악한 모습을 그냥 넘기실 수는 없었죠. 그래서 하나님이 대신하여 그 죄값을 대신 치르시고 또한 형벌을 받으심으로 자기 백성, 자기 자녀들을 구원하시는 일이 바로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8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아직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하게 보여주셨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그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 구원을 받은 것은 자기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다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죄와 불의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던, 하나님을 떠났던 우리가 이제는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과 화목한 가족 관계가 되었다는 말씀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을 기뻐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가 된 것을 또한 기뻐하고 감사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전에 하나님과 불편했던 죄와 불의한 모습들은 이제 접어버리고 또 하나님과 멀리 여겨졌던 우리의 이기적인 생각도 내려놓는 그런 변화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세상에서의 만족과 영광을 구하는 일보다 하나님과 화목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 더 많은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를 다시 하나님과 화목해 하시기 위해 우리가 당해야 할 그 고난과 죽음을 대신 지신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 큰 은혜로 우리가 다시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화목한 관계가 되었으니 이제는 다시 그 은혜에서 벗어나는, 그 관계에서 멀어지는 행위를 우리가 다시 범하지 않도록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사랑으로 우리를 다시 맞아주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선한 일에 힘쓰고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의와 구원을 나타내는 그런 믿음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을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마음껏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 시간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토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주님의 약속대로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도록, 그리고 세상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그 사명을 교회가 감당할 수 있도록, 그리고 탄자니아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과 어린이들을 위하여 이들을 위해서 사역하시는 김보경 선교사님의 건강을 위해 우리가 마음과 정성을 다해 후원할 수 있도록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